형이 어떻게 움직여? 제가 형 만약에 안 될 거, 뺏길 뒤에 이거 같으면은 저한테 얘기하세요. 제가 섀도우 스트라이커. 자, 초반 5분 집중. 미루지 말고.
미안합니다. 화이팅!
아, 백일 화이팅!
돌려, 미드 거쳐, 미드 거쳐. 우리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해.
중간 나왔잖아.
10개, 21번 막 받아, 주고 받아.
마지막. 쳐야 돼. 내가.
가자, 가자, 주고 받아. 천천히 해도 되잖아, 주고 받아.
간다, 뒤에 간다.
그렇지.
아이, 무서.
좋아, 좋아. K 올려, 위에서 하자, 위에서. K 위에서. 정면 내려, 내려, 내려. 정면 왼쪽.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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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좋아, 좋아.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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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빠르게.
야, 글상 벌리고 그게 준비.
됐어, 맞췄어, 맞췄어.
와야 돼. 성훈이 형 와야 돼. 성훈이 형 와야 돼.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규원아, 규원아, 뒤에 7번 봐.
됐다, 바짝, 바짝, 바짝. 그렇지.
돌아, 돌아, 돌려.
돌아. Good.
버리고. 아니, 아니.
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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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
지원아.
해봐.
되게 뒤에 있어.
여기 뒤에 있어, 여기 뒤에 있어. 정면.
올라와야 돼.
있어.
오른발이잖아. 오른발이잖아. 되게, 되게. 한 번 더.
위에서 해!
지원! 지원! 너 가운데로 와! 가자, 가자!
에이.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해봐. 해야지, 해야지. 오케이! 그렇지!
야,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와, 천천히 와, 괜찮아.
재민 늦춰, 늦춰, 늦춰.
아, 천천히 와, 천천히 와.
아, 이거 엄청 잘 막으신 거예요.
성령 나가, 성령 나가. 약하니까 붙여, 붙여. 붙여, 붙여. 도다. 균! 됐어!
아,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집중해, 집중해, 괜찮아.
백일홍
아, 집중, 괜찮아, 집중해, K, 집중해.
괜찮아, 괜찮아. 다시 다시.
야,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다시 하자.
계속.
하면 돼, 하면 돼.
말 많이 하고, 말 많이 하고. 골.
좋아.
올려서. 말로 안 되니까 머리.
정민아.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올려, 올려, 올려. 가지 마.
주석이야, 광민아. 잘 봐, 다 올라가, 올라가. 주석아, 미드 싸움해. 미드 싸움해, 그냥 올라가, 미드 싸움해.
버려, 버려.
위에서 해, 위에서 해. 좋아, 좋아. 종민이 좁혀줘. 종민아.
아이고.
오버를 자제해야 돼.
창규야, 창규야. 같이 묶어, 같이 묶어, 같이 묶어.
위에서 해, 위에서 해, 위에서 해. 위에 믿고 그냥 위에서 해. 위에서, 위에, 위에서 해, 위에서 해. 주석, 주석.
아니다.
그렇지,
밟아, 밟아, 그냥 밟아.
옆사람 조여. 여기야, 야, 밟으면 안 돼.
야, 기사. 교육거, 교육거.
잡아주고, 잡아주고.
동우야, 너가 뭐 액션이 먼저 가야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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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더 벌려.
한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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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율.
오케이.
다시 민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시원만해, 시원만해.
한율, 한율.
민서 자리.
잘해줘도 돼.
지금 이거. 교육거.
나이스.
야, 도, 오바.
백이라.
줘야 돼, 줘야 돼.
그렇지.
에이, 에이.
야,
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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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형.
헤이.
올라가, 올라가, 다 올라가, 다 올라가, 올라가, 그냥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내려, 내려, 내려.
위에서, 위에서.
오케이.
넘어갔다, 넘어갔다.
야, 도. 도. 오케이. 가오리, 가오리, 가오리.
도야, 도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학교.
정확하게, 정확하게.
됐어, 됐어, 됐어.
대곤이 형 7번 20번만 잘 잡아줘요. 오케이. 7번 20번.
7번 20번 9번.
여긴 누가 뛰는 거밖에 없어 여기는.
올려서 하자, 올려서.
대곤이 형 7번, 10번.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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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오케이. 걸어가, 걸어가, 걸어가. 여기, 여기, 여기.
아, 멘트, 멘트.
한열, 거기 8번 봐, 8번 봐, 8번 봐.
라인 밀어봐. 종아, 종아, 종아 내려.
야, 바짝이야, 바짝. 야, 바짝.
잡아, 잡아. 반대 있다.
해봐, 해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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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올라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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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광민 그만 그만. 광민 수정이야 수정이야.
그만 그만. 아니야. 장기요. 야, 싸워줘 싸워줘 싸워줘. 20번 20번.
종민 종민 받아.
재민 뒤 재민 뒤.
18 18.
한율 한율.
좋아 좋아 좋아.
가까운데 가까운데
한율 한율.
안돼 내려.
오케이. 좋아 걸려. 좋아.
21 21 21.
광민아 주먹이 더 올릴 거야. 가자 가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자, 그게 나, 그게 나, 성공아, 그게 나.
경민아 왼쪽 많이.
내가 올리면
좋아 올라가 올라가 계속 올라가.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말 많이 해.
야 충분해 말이 너무 없다. 간다.
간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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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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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가자, 가자.
내려와. 윗선에서 해 윗선에서 해. 공간 주지 마 공간 주지 마 올라가. 공간 주지 마. 주지 마 주지 마 주지 마. 가자. 다 올라가 올라가.
좋아, 좋아, 좋아.
아, 압박 좋아.
성준아 이쪽으로. 이쪽.
자, 백일호 말줄 가.
야 공간 주지 마. 계속 타이트하게 할 거야.
문제 칠 막아, 칠 막아, 칠 막아.
올라가 올라가. 위야 위야 위야.
정지 정지 정지. 정지 나가 정지 나가. 저기 하나 나가.
지고 있을 때는
아 됐어 됐어 됐어. 해 해 해 괜찮아 해. 공간 주지 마. 공간 주지 마.
해, 플레이.
공간 주지 마. 바로 타이트하게 할 거야.
백일호 집중, 집중.
위에서
가야지.
올려.
데뷔, 데뷔.
못 돌게 못 돌게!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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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저기 내려와 저기 내려와.
끌어봐 끌어봐 끌어봐.
교체.
가운데로 온다. 다 가운데로 온다.
동민아 내려야 돼. 동민아 내려야 돼. 내려 수비 뭐해?
도바 도! 세컨 세컨. 박용. 잡아 잡아 잡아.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간다 뒤에 간다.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야 해.
마무리.
무성이 무성이 야 있어. 야 이제. 가 가 가.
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가지마 기다려. Good good.
좋아 좋아 좋아.
올려 올려 올려. 야 7번 봐 7번 20번.
걸려.
하나 붙여.
올려 야 벌려 벌려.
들어가.
와서 받아 와서 받아.
간다 간다 간다.
아 건너 안 돼요.
그렇지.
줘, 줘, 믿고 줘, 믿고 줘, 믿고 줘. 다시 다시 다시. 정민 안으로 와, 정민 안으로 와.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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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어떻게 가야 돼, 가야 가, 어디 가.
재민 돌아 돌아.
야, 안돼.
많이 많이 한다 한다 한다. 안돼, 돌려 돌려.
간다.
그렇지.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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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올려.
야 왼쪽 왼쪽 왼쪽.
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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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볼 잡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집중해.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살리자 이거 살리자 이거 살리자.
그만 그만 그만.
몸이 떠서 있는 상태로 그렇지.
분명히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더 올려 더 올려.
종현 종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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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야 위에서 해 위에서 해. 내려오지 마 위에서 해.
상기 좀 내려.
한발 내려.
상기 좀 내려.
아 나이스! 머리 머리 이게 안 돼! 넘어갔다!
이거 나와 나와.
잡아 잡아. 마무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1대1 1대1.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여기 돌아 돌아 돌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뒤에 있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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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넘어 넘어 올려.
쳐도 되고.
때려 때려.
올려 올려 올려.
안 되면 끌어 안 되면 끌어. 이거 이거 사이드.
골 반수.
간다 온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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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수비 올려 수비 올려 수비 올려. 이들 힘들어 한번 올려야 돼.
재민.
민채
지금 앞에 앞에만.
여유 여유 여유.
광민이 광민이.
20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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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번. 그렇지. 간다 간다 간다.
없어.
없잖아. 아니
광민. 아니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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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더 들어가.
올려 올려. 지금 해야 돼. 지금 해야 돼. 올라가.
야 성희야 좀 돌려놓지.
지금 해야 돼. 올라가.
그냥 cutback으로 거의
발목이랑 몸 올려야 돼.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괜찮아 위에서.
야 멘트 맞기 멘트 멘트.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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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좋아.
백일홍 화이팅!
예. 준비하고.
성이 좁혀.
킥이야 킥이야.
좁혀 좁혀. 한쪽 한쪽. 규영이.
위야 위야 위에서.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네. 이거
좋아 좋아 좋아.
올라가.
아 집중 집중 좀만 하면 돼. 괜찮아.
하나만 더 하자.
싸워 싸워 싸워.
먼저 나와 먼저 나와.
야 돌아.
여기야 여기야. 야 내려와 장렬아.
끌어 안 되면 끌어. 안 되면 끌어.
에이 뛰어.
뒤에 한다 뒤에 한다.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됩니다.
미안 미안 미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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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냥 때려놔.
아 그냥
괜찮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다시 다시 괜찮아. 다시 다시 다시.
시간 많아 오케이. 더해 더해.
하면 돼 하면 돼.
좋아 좋아. 거기서
좋아 좋아 좋아.
자 하나 둘 백일홍 화이팅!
자, 계속 집중 케이 집중.
자 미들 잘 잡아. 1번 2번 9번.
케이 미드 싸움. 우리 미드 좋잖아. 미드끼리 해봐.
오케이.
성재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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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그만 그만. 여기 여기.
미들을 미들을.
앞에서 앞에서. 정민아 공간 정민아. 위에서 해야 돼.
야 올려 올려 올려.
야 주성아 꺼져. 야 꺼져.
뭐라 뭐라.
야 주성아 기다리 말 먼저 나와 그냥.
야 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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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도.
야 백일홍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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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뒤로 가래 뒤로. 동아 이리 와줘.
성희 형 올라가. 가운데 친구 가운데.
그렇지 가자 가자. 성희 잡아.
그렇지. 야야 무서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간다.
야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돌아 돌아.
달려 달려.
라인 봐 라인.
되게.
뭐야 바짝. 오케이. 수사 괜찮아 괜찮아.
앞에 앞에 앞에.
해야 돼. 오! 그렇지. 마무리. 마무리. 가야 돼. 아. Good. 아, 앞에 그만.
종이 너무 치면 안 돼.
좋아. 뒤에.
종아 사이드.
바로. 가.
아니.
땡겨. 정혁 땡겨. 가자.
가자. 아니. 돌아.
뭐야?
미드 거쳐.
내려야 돼.
금방.
한번 더. 문섭도 있다. 문섭.
얘들아 우리 하던 거 해도 돼. 미드 거쳐 괜찮아. 미드 써야 돼 미드.
조용히 좀 더 와줘요. 일로.
형제 끝까지.
형제 끝까지 좋아.
오케이.
안 되면 땅에 안 되면 오케이. 자리.
야야야. 20번 20번.
하나 붙여. 봐야 된다. 재민아 두고 와. 재민이 두고 와.
그래 너가 나올 거야.
됐다 성이 됐어.
야, 재민.
재민이 나이스. 아 좋아. 나이스 성이.
줘야 돼. 국민아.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
땡겨 이쪽 땡겨.
땡겨.
나올 하나. 아 진모.
아 진모 한명 땡겨. 오예. 형제 우리 거. 아 저 나가. 어머니 네가 안 쓸래?
정민아.
자, 집중. 백일아. 왼쪽 봐, 왼쪽.
정민아. 정미 내려와서 받으면 그냥 붙이고 올라가. 위에서 해야 돼. 올라. 거리 올라가.
발조심.
정민아 반대 봐야 돼.
파울!
레프리 파울이잖아.
오케이. 프리킥 내려. 야 민성아.
위에서. 붙여.
막으면 땅이야, 막으면 땅.
이거 무조건 해결해야 돼. 배겨 그냥 배겨.
형. 한 명이 앞에 짧아.
가야 돼, 이거.
나와. 버려.
해야 돼. 해야 돼. 나오면 안 돼. 야.
올려. 아니 마무리야.
됐다.
예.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야, 우리 침착하게 하면 돼. 침착하게.
괜찮아, 괜찮아. 좋다. 기세 올려야 돼.
종현아 사이드.
이러면 안 돼.
아니 올려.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해, 우리 거 괜찮아. 잘하고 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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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 good, 아니 good.
패스해봐, 천천히 패스해봐.
됐어, 됐어.
가자, 올려, 올려, 올려.
쏴주라, 쏴주라. 가자, 가자.
해야 돼, 해야 돼.
가자.
뒤에 믿고 올라가.
사이드, 사이드. 아, 건너, 건너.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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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논다, 이거 눌려. 괜찮아, 괜찮아. 가, 가, 가.
됐어, 됐어, 됐어.
버려, 버려, 버려. 살려봐.
자, 싸자, 싸자, 싸자.
드로잉, 드로잉.
싸, 싸, 싸.
여기서, 여기서.
싸, 싸, 올라가.
한이로, 한이로. 위로 와서, 위로 와서.
땡겨와야 돼. 봐봐. 땡겨와야 돼. 땡겨 수비해야 돼. 수비 준비.
아, 뭐야 이거 상대.
출발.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니야,
바짝, 바짝, 조용, 바짝.
나오면 안 돼. 해야 돼, 해야 돼.
아니 어딜 보는 거야?
왜?
때까지 해, 때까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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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좋아, 좋아, 이렇게.
뒤 하나. 뒤 하나.
오케이, 오케이. 정민이 넓게 쓰고.
챙겨봐, 챙겨 머리 봐, 챙겨 머리.
더 쳐줘.
아, 기현이.
종현아, 너 흐르는 거야.
승희 뒤에 봐야지. 승현, 승현, 승현.
세컨. 머리, 머리, 머리.
돌아야지, 한 명 돌아야지.
야, 그만 벌려. 그만 벌려.
올라가. 그냥 같이 올라가. 하나, 동아, 동아.
안 돼.
그렇지.
가짝이야. 돌려. 가짝이야.
돌려, 돌려, 돌려.
그렇지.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걸어가, 걸어가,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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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오케이, 하자.
정혁이가, 정혁이가 해.
경민이 와.
야, 정혁이가 해. 재민. 야,
승혜 붙어, 승혜 붙어, 승혜 붙어, 승혜가 붙어. 앞에.
야, 안 돼요. 그냥 길게.
가, 가, 가. 저기 가야 돼. 어깨 싸움, 어깨 싸움. 해야지. 여유, 여유.
열려, 열려. 대현아, 걸렸다. 대현아, 걸렸어.
가자.
아, 미들이 몰려 있어, 미들. 동아, 승현이랑 말해.
수비 좋아.
올려, 올려.
가자, 가자.
아, 왼쪽
가져가. 가져가. 가운데야.
가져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가져와.
아, 왜? 아, 내가 아닌데, 내가.
뒤에서 왔다.
아, 내가 아닌데.
아, 말하지 마, 빨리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아, 문성 괜찮아, 다시 안 돼.
좋아, 좋아, 좋아.
문성 괜찮아.
좋아, 좋아, 계속해, 좋아.
위에서, 야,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정희, 좁혀, 정희야.
올려야 돼, 기세 올려야 돼. K 기세 올려.
좋아, 지금 좋아. 올려, 올려, 올려. 아니, 아니, 세컨.
야.
넘어갔다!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떴을 때 가야 돼.
야, 뒤에, 뒤에,
준비.
주현 체력 돼?
너무 보이게 쓰지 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자, 다시, 다시, 다시 집중. 집중해, 집중, 괜찮아, 집중해. 내려서, 내려서. 정확하다, 정확하다, 내려서.
대고. 야, 기수 몰리지 마, 몰리지 마.
아니, 성동이 하나 나와야 돼, 성동아.
정민이
아, 규현 세컨, 규현 세컨.
규현 노, 규현 노.
장규, 장규.
말해야 돼, 말해야 돼.
예.
걸어.
해봐, 끝까지. 오케이. 너무 좋아.
정민아. 넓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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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봐. 내려서, 내려서.
가운데 되면 골 빨라지니까 그냥.
가자, 가자. 아니요, 오케이.
와, 이거. 잠깐만, 네가 해야 돼.
얻어, 얻어, 얻어. 해야 돼.
들어줘 나를.
동아, 동아 잡아.
오,
미끄러, 미끄러.
종아 올라가, 올라가, 종아 올라가, 종아.
붙어봐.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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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내려와 옆에 사람.
정민이 발 준비해.
뺏으라 그러지 말고, 뺏으라 그러지 말고, 정말. 올려, 올려.
오케이.
자! 가자. 가운데 바운드. 야, 야, 마무리. 가자, 가자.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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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바로 안돼, 바로 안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준명아, 바로 걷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성재.
야, 빨리 뭐.
성재 라인.
라인 돌려, 라인 돌려.
오케이. 돌아, 돌아, 돌아. 간다, 간다, 야, 규현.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들어가.
커버했어.
가운데, 가운데 하나 뛰어.
킥.
나이스. 저기 대리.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좋다.
야, 자기 타이밍 좋아, 타이밍 좋아.
야, 1분이야, 1분.
아, 좋아.
야, 기고 있잖아.
야, 괜찮아, 괜찮아, 해보자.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집중해, 집중.
화이팅! 화이팅! 집중해, 집중.
끝까지, 끝까지.
주고 마, 주고 마. 너무 우리가 못하고 있어 지금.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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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남았잖아. 붙여야지.
좋아.
기사 백업. 기사 백업. 나 이거. 경종.
좋아, 종민이 좋아, 종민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종민이 좋아, 좋아. 야, 위에서 끝까지, 끝까지. 야, 끝까지 집중해. K 집중하는 거 앞에 봐, 앞에. 하나만 더 해봐.
킥 준비해, 킥 준비. 성형 봐, 성형. 야, 성이 프리다. 아, 나이스 킥!
넣었어, 넣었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앞에서 싸워, 싸워.
머리, 머리. 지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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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해.
끝까지 해. 종현아.
그래. 서만 줘, 서만 줘, 서만 줘. 서만 줘.
아니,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됐다. 리턴, 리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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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경기 최고 고령자야, 말씀마.
야, 하나 하자, 하나 하자.
경정. 뒤에 잘 봐, 뒤에 잘 봐야 돼. 경정, 걷어.
하나만, 하나만.
버려, 뒤에, 뒤에. 에이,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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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